안녕하세요. 여자인 한의원 이현숙 원장입니다. 오늘은 갱년기 분들 많이 보다 보니까 엄마들이다 보니 자제분들 불편하거나 할 때 이렇게 많이들 이제 문의를 하시고 오셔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제가 34, 5년째 하고 있다 보니 굉장히 다양한 질환들을 치료했던 그런 경험으로 많이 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두드러기에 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온 그 학생이 고등학교 2학년 때 왔었는데요. 환절기마다 비염이 심하고 조금만 피곤하거나 아니면 음식을 좀 과식을 하고 나도 몸에 두드러기가 심하게 손바닥처럼 불뚝불뚝 이렇게 올라오는 학생이었습니다. 해마다 그랬기 때문에 이제 이 엄마도 당연히 피부과나 내과 쪽으로 가서 처방을, 주로 항히스타민제 쪽을 받게 되는데요. 처방을 받아서 이제 약을 먹이고 2주에서 4주 정도 이렇게 먹이면 좀 가라앉고 해서 지내왔는데, 고3을 앞둔 그 고2 가을 겨울쯤이었는데요. 두 달을 약을 먹였는데도 두드러기가 먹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뚝불뚝 올라와서 굉장히 가렵고 애가 잠을 잘 못 잔다고 이제 문의가 들어왔던 케이스입니다. 자, 제가 이 학생을 보니까 이 알러지는 혈액 속으로 유전적인 인자가 있는 아이였고요. 굉장히 소심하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아주 많이 받는 학생이었고요. 물론 그 음식이 이제 기름에 튀긴 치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통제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가 이제 고2에서 고3 올라가는 때였기 때문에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 그 다음에 운동 부족이 좀 많은 그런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학생의 어떤 그 심한 비염이라든지 이런 두드러기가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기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폐의 진액이 굉장히 손상이 잘 되는 그런 유형으로 보고, 폐의 진액을 보강하고 피부 쪽으로 뜨는 열을 청소하는 그런 한약을 처방을 하면서 약침 치료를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 약침이라는 것은 한약을 처방한 것을 엑기스 형태로 뽑아서 인체에 폐하 맞춰서 폐하 조절을 해서 침자리에 바로 들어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다양한 처방을 동시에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우리가 이제 침을 놓을 때 각 경혈마다 그 작용하는 기능들이 다 다른데 경혈의 장점과 약의 장점을 동시에 이제 적용할 수 있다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학생은 약침을 쓸 때 제가 자하거 약침, 이제 흔히 이제 양방에서는 태반으로 알고 있는 한의학적인 이름이 자하거입니다. 이 자하거 약침을 이제 치료를 하고, 청폐라고 해서 폐의 진액을 보충하고 폐의 열을 좀 풀어주는 그 약침을 같이 하고, 그 다음에 국소 부위의 어떤 두드러기에는 황련해독탕을 엑기스로 뽑아서 거기에 피부에 아주 피부 표면으로 떠서 천자, 얇게 뜬다는 걸 얘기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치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의 스트레스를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자율신경을 안정화하는 그 머리에서 제가 발끝까지 아주 가볍게 통증 별로 없이 맞는 그 신경침을 이제 일주일에 2번 정도 그렇게 이제 시술을 했습니다. 한 3개월 정도 치료를 했는데요. 이 학생의 경우는 항히스타민제 정도를 한 2개월 정도 드신 분이었기 때문에 오자마자 바로 이제 끊고 치료를 했었습니다. 한 3주 정도 치료를 하고 나니까 이제 불뚝 올라오는 그런 현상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 학생 같은 경우는 3개월 안에 완전히 좋아졌던 이유 중 하나가 음식에 대한 관리를 굉장히 잘 따라와 줬습니다. 우리가 두드러기라고 하면 일단 그 장에서 독소 처리가 잘 안 되는 상태가 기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피부 두드러기 올라오거나 비염이나 이런 아토피가 있을 때 음식에 대한 통제를 일단 100일 정도를 꼭 시키거든요. 근데 이 학생이 이 100일 동안 정말 밀가루라든지 우유, 돼지고기, 닭고기, 고등어 종류 이런 것들을 좀 피하고 좀 맑고 담백한 음식 위주로 이렇게 잘 먹어줬던 것 같습니다. 이 학생이 지금 치료한 지가 한 5년 정도 됐거든요. 제가 이 어머니를 계속 만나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가끔 안부를 물어보는데, 지금은 환절기가 되어도 두드러기 같은 거 별로 일어나지도 않고 음식도 마음대로, 학생이니까 삼겹살도 좋아하고 지금은 치킨도 먹고 다 먹어도 전혀 이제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이제 좋은 소식을 이제 전해 듣고 있습니다. 두드러기가 일어났다고 해서 항히스타민제를 쉽게 먹을 수 있는데 3일 정도 먹고 안정이 되면 정말 좋죠. 그런데 이게 장기화되는데도 두드러기가 계속 올라올 때는 한 번쯤 원인적인 부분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 것인가 고민을 좀 해보시고, 그 원인적인 부분의 치료를 위해서 한의학에서 쓰고 있는 약이나 약침요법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 보시면 좀 더 선명하고 명쾌하게 치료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